포획된 유닛이 있어? 와, 이런 것도 있네요. 나 이거 처음 봐. 포획된 유닛이래. 나 이거 해전에서만 나포된 함선 이런 거 있는 줄 알았는데. 대박이다. 핵이득이다. 심지어 대포입니다.
My spirit hungers for blood.
미쳤다. 아. 핵이득, 핵이득. 짱짱이득. 사무라이 영웅을 만들 수 있네. 나중에 해보십시다. 나중에. 여긴 뭐 그냥 군학교나 지어. 전설적인 도장 하지 마시고. 어디야? 미노였나요? 아, 오미 여기죠. 국군대학. 돈 없다. 벌레가 이렇게 많이 댕겨 진짜. 날이 풀리니까 벌레가 막 날아댕겨.
For the Emperor.
빨리 제압하시고 애들. 2턴 만에 다 보충이 되네요. 4턴. 너희는 5턴. 바로 무사시 다음 턴에 점령할 수도 있겠네.
I thirst for duty. Consider my offer and see the deeper.
내가 막 퍼주는 제안인데 그냥 해줬어요. 게임 끝나는 거 일보 직전이니까 그냥 뭐 주지 뭐. <clears throat> 무역로가 막 급습당하네. 마구마구 급습당하네. 당연히 나는 시장. 나는 주로 유통 건물을 많이 지었거든요. 이거 한 다음에 조선소 좀 한번 해봐야겠네.
Ready for orders.
얘네 어디 갔냐?
For the Emperor!
빠르게 저장하시고 자동 전투.
As you command.
얘들 그럼 당분간 못 쓰잖아.
이병력 그대로
Your next command, my lord.
안되네. 아, 이병력 그대로
Yes, as you command.
쳐들어갑니다. 자동전투! 하스님 어서오세요. 지방 점령 드디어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왜 안 끝나냐? 뭐라는 거야 이거? L 눌러서 봅시다. 왜 안 끝나지? 1870년이 끝나기 전에 캠페인을 완료하십시오. 14지방을 점령하고, 아, 하나 더 해야 되구나. 점령을. 아, 이런.
For the Emperor! Forgive me, but I cannot.
가자.
As you command.
여기 점령하면 되겠죠? 어? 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떡하지 저거? 뭐 어떡하게, 뭘 어떡해. 갑시다.
In the name of the Emperor!
<clears throat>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이 친구가 장군이죠? 장군 죽으면 사기에 커다란 영향이 있으니까 이 친구는 빼둡니다. 그리고 나서 늘 하던 대로 배치를 쫙 해주시고요. 대파 마을 분리 연결 쭉.
쭉. 좀 더. 좀 더. 적절한 것 같다. 대포도 약간 옮기죠. 이 정도로 해서 세 줄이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봐줍시다. 쭉. 됐지. 저격병은 약간 별동대 형식으로.
Prepare to attack, sir.
자, 우리가 방어자하지만 우린 대포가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계속 포를 쳐맞아야 되니까 그럴 수는 없겠죠. 일단 적의 장군이 누군지 한번 봅시다. 표시가 안 나네. 얘들도 장군이 없나? 여기 있다. 근데 샤브르 기부생대인데? 얘네. 아이고, 사정거리 바뀌다. 잠깐 사격 중지. 가 아니라 사격 개시. 어차피 포탄이 다 떨어질 리는 없겠죠. 공성전도 아니고. 너희는 이거. 너희는 묘하게 사거리가 간다. 너희는 이 부대. 사브르 기병대. 기병대가 상당히 보병한테 강하죠. 붙으면 상당히 곤란합니다. 80명이나 있어. 야, 찢어, 얘들아. 이야, 이거지. 한 방에 10명 죽었어. 유산탄. 둘 다 유산탄. 중간에 펑 하고 터지면서 산탄 봐. 대박. 기병은 별로 안 죽었네. 이야, 다 죽는다, 얘들아. 응? 뛰어온다, 뛰어온다. 한편 이쪽은 장군 어디 갔죠? 장군 쏴. 기병 둘을 조져놔야 돼.
이 와중에 대열 유지하는 거 보세요. 헐랭님 어서오세요. 더블백님 어서오세요. 항상 궁금했던 건데 그 더블백이 그 더블백 맞습니까? 군대에서 그 더블백이 그 더블백인지 그 더블팩인지 난 잘 모르겠네. 아니 야, 얘를 쏴, 얘를. 멍청이들아. 이걸 쏴. 아, 벌써 동요하고 있지. 동요하지 마시오. 장군은 어디 갔죠? 아, 장군 일로 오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 측에서는 다시 이쪽. 얘들이 지형이 엄청나게 안 좋게 잡혔어. 이렇게 와야 되잖아. 뭐 천운이 따랐다. <laughs> 오자마자 막 으아, 총알 맞아. <laughs> 전멸? 아, 그게 그거 맞습니까? 캬, 맞았구나. 오늘 엔딩 봅니다, 이거. 뭐 엔딩이라 해봤자 한 지역 엔딩이지만. 우와, 이거지, 이거지. 뭐 크레이터처럼. 이야, 이거 봐. 땅이 아파하겠다. 여기는 민병대밖에 없지만 걱정이 안 되네. 다음엔, 아, 오늘 둠, 신작 둠 아세요, 둠? 이번에 또 둠3가 원래 맨 마지막 편이었잖아요. 둠 공포게임. 그거 이번에 오픈 베타 스팀에 나왔길래 다운받았더니 멀티플레이어더만. 아니, 10기가가 되길래. 네네, 또 나왔어요. 베데스다에서 또 리메이크 한 모양이더라고요. 울펜슈타인처럼. 근데, 오픈 베타라서 봤는데 멀티만 돼. 곤란합니다. 자, 전체 정렬. 야, 민병대 빠져. 호구들아. 호구들은 빠지시고. 자, 전체. 무릎 쏴. 무릎 쏴! 이거지.
네, 지금 공짜입니다. 지금 당장 달려가서 하실 수 있어요. 여기 한 대 모여있는데 여기 쏴. 무릎 쏴.
Front rank dealing!
와, <laughs> 진짜 그냥 학살이야 이건. 전쟁이 아니야, 학살이야 이건. 무릎 쏴 대박이다. 안 그래도 쇼군 토탈워가 원거리 정확도가 겁나 높은 편인데 무릎 쏴니까 그냥 진짜 다 죽어나가네. 오지도 못해요 그냥. 다다다다다다다. 옆엔 저격병 있지. 돌격 두두두두두두두두. 숫자 줄는 거 봐. <laughs> 와, 학살이야. 전쟁이 아니야 진짜. 암스트롱포 뭐야? 포 다 쌌니? 얘들아 무릎 쏴. 무릎 쏴. 다 죽었지 애들도. 전열보병이네. 뭔가 좀 다를까? 유산탄. 오, 너희들 총을 좀 쏘냐? 하지만 와, 방금 산탄 이렇게 지나가니까 이 줄 딱 쓸렸어. 그냥 두 번째 줄 사라졌어요. 얘들아, 너희는 계속 와도 안 돼. 돌아가 돌아가. 좀 많은데? 이 지형이 대박이야. 이 지형 대박 지형이야 여기. <clears throat> 접근을 못하는 지형. 이래서 전쟁에서 왜 고지를 그렇게 점령하라 하는지 알겠네요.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지형이야.
You have triumphed over the enemy!
끝장이지. 아, 여기는 알아서. 뭐하니? 왜 뒤를 보고 있어 얘들아. 자, 이거 푸시고. 자, 포 다 쏘셨으면 뒤로 오세요. 포탄 없지? 끝났네. 이거 명백한 승리가 아니라 거의 영웅적 승리지. 114명 죽고 3,500명 죽였어. 거의 어른과 아이 싸움이 아니었나.
We fight for the Emperor in the name of the Emperor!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찢어버리고.
Orders received. Make haste, men.
아, 네, 레포데 없습니다. 오리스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마이너스 났네 이거. 빨리 가서 달래주자. 돈이 없다. 그래. 여긴가?
As you wish, my lord.
자, 점령하자.
In his name! Besieging settlement! What would you have at once?
아니, 이게 왜 이래. 수입이 왜 이래.
My sword for the Emperor!
마이너스 6.
Very well.
쩌네. 개쩌네. 고칠 수가 없구만. 그냥 이거 빨리 먹자.
Besieging settlement!
저격병 있네? 조금 그런데 들어가기. 왜냐하면 전열보병이 너무 많아. 보병 수비대도 있고 포가 있긴 한데 안전하게 갑시다. 아니야, 자동하면 <laughs> 아, 이게 미친 게 너무 교환 비율이 이상해. 진짜 누가 봐도 대충 싸워도 이길 것 같은 것도 막 상처뿐인 승리 이런 거 나오고. 뭐야? 사무라이 반란 뭡니까? 반란군 뭐냐? 아, 나이씨. <laughs> 저 어떻게 하지?
For the Emperor. Without delay. Take this place for the Emperor!
아, 빨리 점령하자. 왜 렉이 걸려?
Prepare to attack, sir.
성이 아주 자그마하네. 이 정도면 괜찮지. 애들 나오나? 나오냐? 나오냐? 진심? 아니지? 미치지 않고서야.
Ready and awaiting target.
네, 전부 다 전열보병하고 막 이런 애들밖에 없네. 그러면 우리가 살포시 가서 저격할 수 있죠. 저격병을 이런 데 놔뒀으면 안 됐어. 여기에 놔뒀어야지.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다 흘려나? 얘들아, 사거리 닿지? 야, 왜 이렇게 잘 쏘냐, 애들? 대포 개잘 쏴, 대포. 와. 사거리 안 닿네. 어쭈. 아, 우리가 쏘는 거구나. 얘들은 무릎사가 안 돼서 아쉽다. 유산탄? 야, 이거 쏴라, 이거. 그렇지. 안 돼. 아이고, 빗나가네. 잘 쏴봐, 잘 쏴봐. 그렇지. 두 대 더, 두 대. 오케이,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이고, 이게 안 맞네. 그렇지.
기병들 다 조지자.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사무라이 부대 천천히 오셔서 사거리가 안 닿아서 얘들은 공격을 못하지. 압도적으로 지고 있다고? 왜지? 얘들아 뒤로 물려봐. 어, 뭐야 애들! 아닌가? 애들도 우리 편이구나. 뭐지? 왜 압도적으로 진 거지? 뭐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놔두자. 애들 좀 조져. 뭐 조져, 이거 조져. 우리 편 다 죽잖아, 야.
와, 진짜 성문 터지면서 애들 다 날아간다, 야. 키야. 자, 열렸지. 입장! 맞춰라, 좀.
Draw swords!
돌격! 압도적으로 지고 있음.